안녕하세요. 인라인 우피입니다. 오늘 다섯 번째 그 스피드 연습이고요. 네, 실질적으로는 제가 한 8번째인 것 같은데 중간중간에 이제 영상을 못 올린 날도 있기 때문에 영상으로는 5탄이 되겠습니다. 이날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를 많이 신경을 쓰면서 연습을 좀 해봤는데, 우선 발을 옆으로 미는 거, 그 다음에 그 옆으로 민 발을 리커버리 하는 것, 그러니까 회수하는 것에 조금 신경을 많이 쓰고 연습을 했던 것 같고, 그리고 그 발목 보호대를 사고 이제 두 번째 날이었는데요. 발목 보호대를 끼니까 발목은 편한데 문제가 뭐냐면 그 복숭아뼈부터 그 밑으로 내려가는 그 라인이 너무 껴가지고 되게 아픈 거예요. 그래서 잘못 샀나? 이런 생각이 좀 했었는데, 끈을 조금 맞춰가지고 끼고 그 다음에 조금 끈을 다 풀고 좀 신고 있었어요. 그러니까 조금 적응이 됐는지 그런 통증이 좀 많이 줄어들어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이제는 계속 발목 보호대를 끼지 않을까 싶습니다. 왜냐면 제가 기성화라 가지고 맞춤형이 아니고 좀 발목이 보면 비거든요. 지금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발목이 비고 하는데 제가 또 발목이 되게 얇아요. 발목이 되게 얇은 편이라 가지고 다른 사실 제가 되게 복받은 게 뭐냐면 FSK 탈 때도 그렇고 이 스피드 탈 때도 그렇고 기성화를 샀는데 막 발이 아프다거나 복숭아뼈가 아프다거나 이런 문제는 거의 느낀 적이 없을 정도인데, 다만 이제 발목이 되게 얇아가지고 발목이 되게 아팠어요. 스피드는 처음 타면서. 근데 그리고 또 발목 부위가 지금 비는 게 조금 보이실 텐데 이거는 잠깐 제가 보고 탔을 텐데, 근데 그 비는 부분을 발목 보호대를 사실 좀 채워주는 게 있어가지고 확실히 보호대를 찼을 때 좀 발이 부츠에서 헛도는 것이 확실히 적어져서 개인적으로는 좀 잘 산 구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조금 적응하는 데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그래도 잘 산 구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이렇게 찍은 거는 그 셀카봉을 거꾸로 들고 그 다음에 카메라를 뒤집어 가지고, 액션캠을 뒤집어 가지고 찍은 건데, 사실 360도 카메라를 쓰면은 되게 편하게 이렇게 뒷모습을 찍을 수가 있는데 저는 360도 카메라가 아니라 가지고 이 정확하게 각도를 맞춰서 찍어야지 이 제 스케이트가 잘 보일 수가 있어 가지고 조금 생각을 하면서 타야 되는데, 이 방법은 제 엉덩이가 너무 부담스러워 가지고 이렇게는 앞으로 안 찍을 것 같아요. 조금 다른 각도로 찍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이렇게 지나가는 것도 계속 이제 연습을 좀 하고 있고요. 그렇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이날 그 저희 아파트가 단수인 날이었는데 6시까지 단수가 돼 있어가지고 참 못 씻겠다라는 생각이, 제가 저녁에 또 출근을 했거든요. 근데 다행히 그 집에 들어가서 3시쯤 들어갔는데요. 제가 이날은 좀 늦게 나와가지고 11시 넘어가지고 운동하러 나와가지고 집에 들어가니까 2시 반 정도 됐었는데 3시 정도부터 물이 나와가지고 다행히 잘 씻고 또 저녁에 출근을 잘 할 수가 있었어가지고 좀 운이 좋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네, 오히려 아침에 운동에 갔으면은 괜히 받아놓은 찬물로 씻어야 되는 그런 사태가 생겼을 텐데 뭐 늦게 나가서 오히려 뭐 잘 됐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고요. 그렇습니다. 네, 그리고 뭐 계속 연습을 하고 있는데 요 장면은 제 말없이 그냥 좀, 네, 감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사실 제가 안경을 원래 끼고 있어가지고 도수 클립을 그 고글 안에 끼는데 이 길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익숙한 길이기도 하고 뭐 차가 많다거나 사람이 지나다니는 곳도 거의 없어서 이럴 때는 도수 클립을 빼고 타게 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로드 탈 때만 도수 클립을 끼고 아닐 때는 안 껴도 될 것 같아요. 트랙을 돌 때는. 그리고 그 뒤로 찍는 것을 이 각도가 제일 좀 이상적인 것 같은데 완전히 그 정중앙에 뒤로 그 셀카봉을 잡는다기보다는 45도 정도 느낌으로, 네, 좀 잡고 비스듬히 잡고 찍는 게 일단은 팔도 덜 아프고요. 그 다음에 영상을 봤을 때도 좀 더 너무 정 뒤로 하는 것보다 그 잘리는 부분이 없어가지고 훨씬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는 좀 이 각도로 영상을 많이 찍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 인라인 영상은 사실 뒤로 타는 걸 찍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, 네, 앞으로 이 각도를 좀 애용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고, 이제 마지막으로 저 중앙 분리대에다가 그 쇼티를 꽂아 놓고, 네, 그냥 제 모습을 좀 3인칭으로 조금 찍었는데 이런 것도 좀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는 셀카봉이 3단 셀카봉인데 요거 1단입니다. 네, 1단이고 보통 2단으로 좀 많이 찍어요. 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최고 전력 질주를 좀 하면서 이제 마무리 해봤는데 아직은 34km가 최고 시속이던데 아마 조금 더 숙달이 되고 하면은 40km 정도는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마지막으로 34km 정도가 뭐 요 정도로 갔을 때 나오는 것 같았어요. 네, 그래서 요까지였습니다. 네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인라인우피였습니다.